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골프채 고르는 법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초보자분들 채 고르는 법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보면, 제일 먼저는 이제 스윙이 돼야 되겠죠? 이제 내가 10개를 공을 쳤을 때, 공이 한 6개, 7개 정타가 나온다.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스윙이 됐을 때는 시타를 하러 가시면 되시고, 이제 대형 샵들 가보면 시타를 할 수 있는 곳이 다 있어요. 샵에 일단 가서 내가 원하는 금액대 얘기를 하고 샵 딜러한테 2개 정도 내지 3개 정도 클럽을 추천을 받은 후에 시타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스윙이 임팩 위주로 연습을 하다 보니까 헤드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샵에서 추천해주는 클럽을 이제 시타를 해보시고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이제 샤프트의 강도를 이제 한 단계 up을 시켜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스윙 스피드가 안 나니까 예를 들어 샵에서 레귤러 샤프트를 추천을 해줬는데 그게 어느 정도 잘 맞아요. 이제 그게 몇 개월 후에 아니면 1년 후에 스윙 스피드가 늘어났다는 가정하에 일단은 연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스펙 up을 해서 이제 클럽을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남자 샤프트는 R부터 해서 SR, S, X까지 이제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샵에서 추천해주는 스펙으로 시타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 샵에서 추천해주는 채를 바탕으로 두 군데 정도 더 샵을 돌아다녀 보셔갖고 이제 똑같은 채로도 가격 비교를 해보시고 또 다른 브랜드로 또 시타를 해보셔갖고 이제 마음에 드는 클럽을 선택을 해서 이제 오프라인이랑 또 온라인 가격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서 최저가로 구매하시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보 여자분들은 솔직히 샤프트 강도는 그냥 L 하나예요. 하나인데 제조사마다 약간 무게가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어떤 채들은 가볍고 낭창거리고, 어떤 채는 좀 덜 낭창거리는데 가벼운 채도 있고, 그런 스펙의 차이가 발생이 되는데, 여성분들은 힘들이 좀 많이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가벼운 클럽을 추천을 드리고, 스윙이 좀 빠르고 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남편 채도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건 비추를 하고, 이제 여성채지만 여성채보다 좀 더 한 단계 강한 피팅 클럽 같은 게 있어요. 그런 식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채를 사실 때 말로만 듣고 아, 이 채가 좋다니까 너도 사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클럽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일단은 추천은 받으세요. 프로님들한테도 추천을 받아보시고 지인들한테도 추천을 받아보시고 추천은 받으시되 시타를 꼭 해보시고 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되니까, 만약에 추천을 받았는데 그 추천 장비가 내 몸에 안 맞는 수도 있으니까요. 시타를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중고 클럽들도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그 중고 클럽을 구매 시의 유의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중고 시장에는 여러 가지 클럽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병행품, OEM 제품도 있고 정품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정품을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정품 구별을 어떻게 하냐, 이제 샤프트를 이제 보게 되면 이렇게 저희가 라벨이 있어요. 이 샤프트의 라벨, 그 수입 업체가 이제 붙여진 라벨이 있으면 이제 정품이고, 그게 없으면 OEM 제품, 되도록이면 이제 홀로그램 라벨이 있는 걸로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보통 남성분들 이제 스틸 샤프트들 많이 쓰시는데 스틸 샤프트에서도 샤프트에 녹이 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녹이 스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여름에 습하고 겨울에 이제 건조하잖아요. 이 샤프트도 물기를 머금고 또 어떤 경우는 건조해지기 때문에 안에 녹이 슬어서 이 샤프트의 flex 강도가 변형이 생기거든요. 샤프트도 5년에 한 번씩은 교체를 해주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한 5년 전에 거 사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라파이트는 반영구적이에요. 이 그라파이트는 녹이 슬질 않기 때문에, 쇠가 아니기 때문에 요건 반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서 이제 요거는 연식 상관없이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요 샤프트 끝에 이제 중고차를 사실 때 요 보시면 이 샤프트 요 중고 끝에 요 호젤 부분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부분이 간혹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호젤 같은 것도 들뜸이 없는 걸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좋고, 이제 헤드 모양 같은 걸 이제 보게 되면 큰 충격이 가해져 있으면 찍힘이 많거든요. 좀 헤드가 깨끗한 제품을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정품 중고채는 AS 기간이 보통 한 2년 되잖아요. 샤프트가 부러졌다던가 이제 그럴 때는 무상 AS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고를 잘 사셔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중고차를 거래 시 온라인보다는 직거래를 꼭 해주세요. 온라인으로 사기도 많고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만나서 채를 확인을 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중상급자분들이 이제 클럽을 구매하시는 법을 설명을 드려보면, 기성채를 쓰시면서 이제 잘 맞으시면 그 채로 가시면 돼요. 자기 스펙, 자기 스윙에 잘 맞고 임팩도 일정하고 괜찮으면 그대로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내가 스윙이 일정하다는 가정 하에 어떤 채가 내 몸에 맞는지, 여기서 내가 장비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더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라는 호기심이나 아니면 의구심이 생기게 되면 피팅을 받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똑같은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개념이라기보다 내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공을 칠 수 있게 스윙적인 것보다 장비로 선택을 하는 거죠. 이제 피팅을 하게 되면 이제 비용이 일단은 들어요. 이제 그 부분은 이제 감안을 해주시고, 일단은 상담을 먼저 해보세요. 전화로나 만나서 이제 상담을 해보시되, 일단은 스윙을 해서 본인의 스윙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얘기를 해주는 피팅 업체를 찾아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헤드 스피드를 측정을 해서 거기에 맞게 지금 내가 잘 스펙을 쓰고 있는지 그 fitter분이 아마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채는 맞는데 어떤 채는 안 맞고, 이 채는 이런 채로 교체를 해서 아마 시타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 채에 지금 쓰시던 채랑 지금 fitter가 추천해주는 시타채랑 비교를 해서 분명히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거리도 늘어나고 방향성이 또 훨씬 더 일정해지고 그런 데이터가 나오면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쨌든 스윙을 함에 있어서 이제 일관된 게 사실은 중요하기 때문에 고스펙자들은 샤프트의 강도는 좀 너무 flex한 것보다 스티프한 거, 좀 샤프트 강도가 있는 채로 선택을 해서 스윙을 했을 때 이제 일관성 있는 거리감, 방향성이 결과적으로 이제 눈에 보이면 교체를 하면 좋겠죠. 그리고 필드에서도 좀, 그 감이 좀 다르다 그러면 그 수정도 가능하니까 이제 내 몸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피팅을 받게 되면 제일 먼저 이제 헤드 스피드를 측정을 한 후에 그 샤프트의 그 CPM을 재봐요. 그 CPM이라고 하면 샤프트 강도, 이제 그걸 측정을 해서 그 스윙 스피드에 맞는 샤프트를 시타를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샤프트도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로우 킥이 있고 미들 킥이 있고 하이 킥이 있고 그 휘어짐의 포인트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어떤 킥이 맞는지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에 사용했던 클럽이랑 비교를 이제 해서 내가 어떤 게 맞는지, 그리고 스윙 웨이트, 헤드 채의 그 밸런스가 어떤 지점이 맞는지도 확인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제 기성채를 쓰시는 분들 중에서도 필히 받으셔야 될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 일단 샤프트 길이에요. 길이가 기성채는 샤프트 길이가 일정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키가 여성분들 기준으로 160 미만, 173 이상 되는 여성분들은 이제 샤프트 길이를 꼭 맞추셔야 돼요. 왜냐? 저희가 이제 샤프트를 보게 되면 단신들 같은 경우는 채의 길이가 이제 길어지기 때문에 이제 채를 많이 누울 거 아닙니까? 그러면 toe고 힐인데 꼭 toe가 들려요. 앞이. 그런 경우가 나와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장신인 골퍼분들은 기성채인데 이렇게 힐이 들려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맞추려고 어드레스 때 척추각을 숙이던가, 단신분들은 그만큼 또 상체를 세우고 손목을 또 피게 되고 이제 그런 경우가 발생되기 때문에 필히 피팅을 받아서 이제 샤프트의 길이를 긴 걸로 교체를 하던가, 단신분들은 짧게 하신다던가 이제 그거 하실 필요가 있어요. 꼭 해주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 한 키가 한 165 이하, 또 키가 또 장신 180 한 5 이상 되시는 남성분들도 꼭 피팅을 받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손이 적으신 분들, 손이 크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도 이제 그립을 이제 제작을 할 때 테이핑을 하거든요. 손이 크신 분들은 테이핑을 더 많이 감고, 손이 작으신 분들은 테이핑도 적게 했지만 그립이 좀 얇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사용해서 그립 두께를 맞추시고, 또한 거기서 이제 그 그립의 무게에 따라서 또 스윙 웨이트가 달라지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앞에 클럽 헤드에 납을 또 붙여갖고 그립 무게가 늘어나게 되면 납을 붙여서 이제 밸런스를 맞추고, 이제 그런 식으로 피팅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꼭 해보셔야 돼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제 레슨 경험에 회원님들 이렇게 보게 되면 아이언은 잘 맞는데 긴 채가 안 맞아요. 근데 아이언 진짜 잘 치시는데 긴 채 안 맞는 이유는 이제 스펙이 또 안 맞는 경우에요. 예를 들어 누구한테 받으셨다든지, 아니면 내가 맘먹고 좀 채를 바꿔봤는데 공이 안 맞는다든지 거리가 줄었다든지 그런 경우가 꼭 있어요. 그러면 긴 채가 안 맞는 케이스가 어떤 경우냐, 일단 좀 스펙이 강하다던가 아니면 무게가 많이 나간다던가 그런 경우에서는 장비 구성이 이제 잘못된 거죠. 보통 장비 구성이 어떻게 가야 되냐, 짧은 채에서 긴 채 갈수록 가벼워야 돼요. 그러니까 스펙은 동일하되 무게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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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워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제 샤프트나 전체적인 무게가 길면 길수록 더 무겁게 가는 케이스는 저는 안 좋다고 봐요. 스윙을 하면서도 절대 이제 저희가 가속을 낼 수도 없고 타점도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가볍게 가시는 걸 추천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이제 피팅을 받으시던가, 내가 기존에 쓰는 아이언 스펙으로 동일하게 이제 긴 채도 똑같이 스펙이 맞게끔 이제 그런 조정을 이제 샤프트 교체나 그렇게 해서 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병행 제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OEM 제품이 보통 샤프트가 무거워요. 강도도 기존 스펙보다 한 단계 강해요. 뭐 R이면 거의 SR급이고 SR이면 S급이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긴 채 구매 시 우드, 하이브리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힘이 있는 분들은 뭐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힘이 좀 없다, 근데 뭐 좀 싸게 구매하려고 해서 뭐 병행채 OEM 제품으로 구매를 했다 하시면 좀 샤프트 교체나 그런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무겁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도 안 나고 거리도 안 나기에 정품으로 교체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정품이 또 AS도 잘 되고, 지금 당장 초보자분들은 많이 못 느끼시겠지만 펜이 좋아야 공부 잘하냐 그런 이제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골프는 솔직히 펜이 좀 좋아야 돼요. 그리고 나랑 잘 맞아야 돼요. 이제 새로운 장비를 사용을 해서 얻어지는 효과가 되게 크기 때문에 내 몸에 맞는 장비도 중요하지만 그 스펙을 바탕으로 좋은 장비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걸 추천을 드리고, 뭐 예를 들어서 샤프트 교체나 드라이버 헤드의 교체로 거리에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장비에 대한 정보나 신기술은 계속 흡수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시간은 장비에 대한 설명을 해봤는데 유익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시간에 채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